나 지금 순천. 저희 애기들 케이크 찾으러 마놀님이 출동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샛별이. 아, 망고 엄청 달아. 와, 진짜 이게
그 일부러 미리 구매하셔서 후숙을 충분히 하신대.
음, 음. 망고 케이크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망고가 진짜 맛있어. 내가 그때 망고
음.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강우. 그래.
아빠 안녕하세요.
아빠 안녕하세요.
아빠 안녕하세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안녕. 미모 뭐야? 아이,
아빠 안녕하세요.
우리 공주 생일 축하해.
<laughs>
고맙습니다.
강우영 생일.
내일은 우리 강우 생일.
자기가 오늘 샛별이 그거 어린이집에 갖다 줘야 되는 거 알지?
선물?
네.
선물 준비하고 있지. 오늘 저희 공주님 생일이에요. 네, 오늘 공주님 생일이어가지고 이따 밤에 또 생일 축하 파티 할 겁니다. 그리고 또 내일은 저희 첫째 아들 강우가 생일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또 강우 생일 파티를 해야 되고요. 사월달은 진짜 엄청 바쁜 날입니다. 네, 사월 팔일 정우 생일을 스타트로 해가지고 네, 샛별이 사월 십칠일, 아 사월 십육일, 강우 사월 십칠일. 우리 애들 다 사월달 생일이어가지고 사월달이 엄청 바빠요. 그래서 지금 이 Happy Birthday 이거를 사월달 내내 붙이고 있어야 됩니다. 샛별이의 생일떡.
햇별이의 밥을 떼지 어떡을 맛이 없습니다.
뭐라고? 이거 이거 까볼까? 자기 몸에 깎게. 우리 공주님 생일떡이에요.
공주님 생일떡이 아니에요.
네. 유치원에 떡 좀 돌리려고 제가 준비 좀 했습니다.
아, 안 뜯었으면 안 될 뻔했다.
아, 아.
이렇게 해주시네. 예쁘다.
오, 되게 정성스럽다.
아, 이거 이렇게 다 해주시는구나.
무슨 떡이야, 안에?
그래서 이렇게 했어.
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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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그지? 귀여워.
첫 떡. 네, 제 샛별이하고 정우 등원하고 있습니다. 강우는 진작에 등교했고요. 네, 정우하고 샛별이 아주 느긋하게 등원하고 있습니다.
다 떨어졌네.
보고 다 떨어졌지?
네, 저희 정우 케이크 그 주문했던 데서 저희 샛별이랑 강우 케이크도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 그거 찾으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아까 애들 다 등원시켰다가 집에서 좀 쉬었다가 이제 나왔어요. 상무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케이크 찾으러 가기 전에 밥 먼저 먹을 거예요. 그 전화 드렸니? 케이크 좀 찾으러 간다고? 늦, 늦게 간다고?
어. 예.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어. 맛있는데?
나 안 좋아하잖아.
비전 있으니까 그렇게 큰 회사들이 인수하려고 그러지.
음, 맛있다. 나 지금 순천. 저희 애기들 케이크 찾으러 마놀님이 출동했습니다. 네, 다시 오시는군요. 왜?
찍, 찍을게.
어, 나, 나 찍어서 보내줘.
오늘도 가고 내일도 가는 게 웃길 것 같아.
어. 이따 와. 빨리 와. 표정 보소. 진짜 한 대 때리고 싶네. 입술로. 네, 제 망고 케이크 찾고요. 어, 이제 홈플러스 가고 있습니다. 망고 케이크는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 여기서.
많게 맛있어.
그때 정우가 맛있다고 다 먹었어.
어.
나 그게 이 망고 케이크야?
음, 어떻게 하면 또 먹을 수 있어?
<laughs> 자기한테 그래? <laughs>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말하는 게.
귀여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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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로. 뭐 간단하게 장 보려고? 달걀 좀 살까 여보 미리?
근데 할 시간이 애매해서 안 돼. 자기 이따 머리 자르러 가.
음. 계란으로.
갑시다. 보는 거 사, 어떡해. 오랜만에.
노르웨이 하산.
No way. 역시 생선은 생선 노르웨이지. 어, 십육 일. 오케이. 맛있는 우유 지디. 그냥 우유는 이게 제일 낫더라.
아, 집에 미역이 없는 것 같아.
어, 미역? 아, 애들 미역국 끓여줄 거?
미역국 오늘 끓여야 돼.
그래도 오늘 끓이면은 내일 안 끓여줘도 되네.
어.
<laughs> 미역 한 사가자 그러면.
음.
네, 장은 간단하게 그냥 보고요. 강호 생일 선물이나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보자 보자 한 보자 보자.
마리오 너무 오래됐다.
아, 레고는 이제 더 이상 못 사주겠어.
아, 진짜 질려, 질려.
진짜 질린다 질려.
근데 진짜 애 책상만 가봐도 정말 레고 토할 것 같아.
그러니까 레고 지옥이야, 레고 지옥. 강호 생일 선물을 뭐 살지 한번 둘러보고는 있는데 어, 막상 오니까 마땅히 살 게 없네요. 우리 강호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아, 그래도 한 개 더 사줘야 되는데. 제 어렸을 때 필을 믿고 한번, 네, 제가 골라서 가보겠습니다.
아빠, 어, 차 타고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놀이터 놀아. 알았어. 일단 차 타고 일단 이발하러 가자.
아, 이발 이발?
어, 머리 자르러 가야 돼.
어, 이발 저 먼저 해.
하면, 어, 아, 일로 와 빨리. <laughs> 형, <laughs> 빨리 와. 너네 머리 길어가지고 빨리 짧게 잘라야 돼. <laughs> 형 왜 그래? 형은? 얼른 와, 얼른 와. 어, 들어가. 인사드리고. 안녕하세요. 저 먼저 <laughs> 먼저 잘라 그래. 아, 일로 와, 일로 와. 어, 청소하고 계시잖아요. 어, 강훈 여기 앉아 있어. 아, 똑같아. 어차피 다 같이 자로 다 같이 가는 건데.
네, 저희 이발 다 하고요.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깔끔하게 또 자르고 왔어요. 네, 우리 공주님 생일 파티 이제 시작할 겁니다. 네, 우리 공주님.
자, 이제 공주 생파를 진행해 보도록 하자.
우리 공주님 생일 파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덮어줘.
어이, 자꾸 뭐야 뭐야 뭐야.
어, 못 뜯으면 안 돼.
뜯으면 안 돼요, 공주님. 어? 어헤이. 어헤이. 에? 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생일 축하, 노래 불렀다.
자, 샛별이 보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샛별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샛별아, 생일 축하해. 자, 오빠들 한마디씩 얘기해주세요.
샛별아. 생일 축하해. 자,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강호.
모두 건강하게 지내면 좋겠어요.
아이고.
아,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좋아, 정우도.
우리 가족들 어, 행복하게 살면 좋겠어요.
아, 그랬으면 좋겠다.
좋아요.
우리 샛별이 일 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줘서 고마워. 샛별이 첫돌 축하해.
음, 샛별이 축하해요. 앞으로 더 행복하게 잘 살자. 건강하게, 알았지? 이게 망고거든요. 자기가 그냥 생 망고를 넣으시는데?
그러니까 사장님이 완전 때려 박으셨다니까.
아, 냉동이 아니라 그냥 생 망고인데?
아, 냉동 아니야.
원래 이렇게 파셔?
어.
어, 그래서 애들이 음.
냉동인 줄 알았어?
그래서
그래서 망고 되는지 시기를 좀 물어보긴 해야 돼.
아.
그리고
아, 망고 엄청 달아. 와, 진짜 이게
그 일부러 미리 구매하셔서 후숙을 충분히 하신대.
음, 음. 망고 케이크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사실 여기 망고가 진짜 맛있어.
음.
그때 망고 먹고 완전 반한 거였잖아.
크림도 맛있고 빵도 맛있고 망고도 맛있고. 음. 생망고로 이렇게 하시니까 진짜 맛있다.
어, 미안해.
음. 짱이에요, 진짜.
우리 애들 덕분에 사월달은 케이크 많이 먹네요. <laughs> 네, 어젠 샛별이, 그리고 오늘은 우리 강우 생일 축하 파티를 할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좀 있으면 야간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네, 지금 바로 생일 파티 축하 파티하고 네, 출근을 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하필 또 야간 근무여가지고 네, 생일 축하만 해주고 바로 출근해 볼게요. 어제 우리 샛별이는 망고 케이크였고요. 저희 강우는 예, 딸기 초코 케이크입니다.
아, 냄새 너무 안 좋아. 맛있겠다. 아, 근데 여기가
아, 막 만지면 안 되지, 정말 케이크.
여기 딸기야, 여기가 맛있겠다.
어.
어, 샛별이도 같이 거기서 해줘.
자, 시, 시, 시작.
자, 시, 시, 시. 저, 저기, 저거 열어줘.
생후
뭐야?
우와, 그거 치킨, 치킨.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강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강우도 소원 빌고.
아, 뭐해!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아, 괜찮아, 소원 빌고.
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다시 붙여줄게.
아야.
정우야, 기다려, 형아.
내가, 내?
아, 야, 때리지 마. 동생이 얼마 하고 싶었으면 그래.
<laughs>
모르고 그랬잖아. 기다려.
아,
자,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정우 기다려.
내가 다 껐어.
우! <laughs>
강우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우리 강우.
자, 우리 이제 선물 증정식.
야, 거기 들어, 들어. 하지 마자.
자, 이제 선물 증정식. 불 켜고, 불 켜고.
불 켜고 기다려봐.
거기 있었어?
자, 이거는 정우가 형아한테 주는 거.
다 나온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이거는 강우가.
드디어 내가 하고 싶은 게.
우리 밥 먹고 그러고 케이크 먹자, 알았지?
왜? 밥 먹고 케이크 먹어.
아, 왜요? 지금 케이크 먹어.
아예 안 돼, 밥 먹고 먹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다.
우리 강우 아홉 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우리 강우.
우와!
그거 맞아?
그거 맞아, 근데?
네. 이게 뭐야? 뭐냐?
뭐 마술 상자라는데.
저 보여줄게요.
음.